강아지 호두 마루 두 녀석과 사람 둘이 신나게 노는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먼저 먹어도 돼? 먹어도 돼? 먹는다. 먹냐고.
어, 색깔 봐.
대답을 해. 먹어?
남집사가 늦장을 부렸기 때문이죠. 여러분, 아침 공기가 차네요. 지 때문에 늦었더니 지 혼자 저렇게 막 먼저 가있고 말이야. 야, 이거 호두, 호두 왜 데려왔냐고.
될 것 같아. 골목이 달립니다.
<laughs>
아빠 일하는 데서 공유.
이거 뭐야, 이거. 호두 팔. 일하면서 힘든 점이 있나요?
아, 힘든 거요?
뭐 사장님에 대해 불만이라든가.
어.
아, 저는 어렸을 때부터 만드는 걸 너무 좋아했어요.
네.
어, 어.
아, 아, 내가 잠깐 유도를 할게.
어, 알았어, 알았어.
어, 형, 어, 마약 좋아해요? 좋아해요, 싫어해요?
마약은 안 좋은 거라 생각합니다.
아니, 싫어해요, 좋아해요?
아, 둘 중에 하나만 해야 돼요?
네네.
<laughs> 음, 싫어합니다.
오케이, 싫어합니다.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또 필요한 대답 있어?
네.
일하면서 힘든 점이 있나요?
아, 힘든 거요?
뭐 사장님에 대해 불만이라든가.
어.
아,
아, 오케이.
많습니다.
네. 글씨 많이죠? 싫어합니다.
점심 먹으러 갑시다.
오늘 순댓국밥 싫다 딱 이렇게 얘기할 거야.
아.
형, 오늘 뭐 먹어요?
순댓국밥 먹으러 가자!
아, 너무 좋다. <laughs> 아, 너무 좋다.
자기 강점이랑 약점을 꼭 알아야 되는 게, 맨날 진짜 모르겠는 막 이것저것을 막, 막 잘도 돼보고 안도 안 되기도 해보고 막 이러면 자기가 뭘 잘하는지 뭘 못하는지 알잖아. 그럼 자기 강점이랑 약점을 알게 되는.
사장과 직원의 못 말리는 좌충우돌 로맨스 코미디 개봉합니다.
거의 호두마루가 이거보다 깨끗하게 보여.
네, 진짜 깨끗. 사장님.
네. 다녀오십시오.
네, <laughs> 네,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야.
말, 말.
마루 다리 왜 이렇게 짧아 보이냐 갑자기. <laughs>
호두 하나니까 잘 안 들어가. 아까 배려해주는 것 같지 않아? <laughs> 아, 참. 아, 왜?
토미 앉아.
아, 더 보고 싶네. 아니, 나 하나 더 먹어. 몇 개월 정도? 호두마루 진짜 조그만.
호두야. <laughs>
아직 너무,
야, 쟤 너무 빨라. 못 따라가. <laughs>
너무 빨라. 안 쫓아가.
못 쫓아가, 못 쫓.
인사해, 마루. 발. 가입니다.
이름이 톰이에요?
가자. 얘 여기까지 와서.
작은 것들이 더해요.
어, 맞아. 작은 것들이 더해.
음. 집에 도착했습니다. 저 봐.
미니어처.
진짜 조그맣다.
먹어보자.